자, 역함수하고 교점이 일, 삼에서 만났다라고 돼 있어요. 그럼 일, 삼에서 만났으니까 첫 번째 요거를 해보네. 에프 이를 넣으면 뭐다? 삼이다. 삼이다. 그러면 이를 넣어봤더니 비 마이너스 삼분의 a 플러스 삼이 됐고요. 따라서 삼 비 마이너스 구는 a 플러스 삼이니까 a 마이너스 삼 비는 넘어가서 마이너스 십이다 라고 하나 구해줍니다. 자, 두 번째 역함수, f 역함수도 이를 넣으면 삼인 거니까 역함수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다를 사용해서 에프 삼이 일인 걸 알았습니다. 일은 일 넣어보시고 거기다가 삼을 집어넣어서 삼 비 마이너스 삼분의 삼을 집어넣어서 삼 에이 플러스 삼이 됐네. 아, 삼씩 약분이 되고 나면 비 마이너스 일분의 a 플러스 일이 됐다는 사실 또한 알 수 있습니다. 곱해줬더니 a 플러스 일은 b 마이너스 일이고요. 넘어와서 정리하면 a 마이너스 b는 a 마이너스 이네. 마이너스 이네. 두 개를 연립을 해줍시다. 위에 거에서 밑에 걸 빼버리면 마이너스 이 비는 뺐더니 마이너스 십이 돼서 b는 오가 나왔고요. 비 오를 집어넣었더니 a는 몇이 나와? 삼이 나오네요. 두 개를 더해줍니다. a 더하기 b는 팔입니다. 라고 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.